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다사랑 해사랑입니다. 며칠 동안 날씨가 너무나 안 좋았습니다. 오늘은 잔잔한 호수 같은 바닷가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바다에 나물을 캐러 나왔습니다. 나물. 겨울과 봄 사이에 아주 각광받고 인기 좋은 갈조류 해초를 제가 채취하러 나왔는데요. 어, 겨울 봄 사이에 미역, 파래, 톳, 모자반, 매생이, 감태 이런 종류가 각광을 받고 지금은 파래는 지금 어, 조금 저물어 가고 한참 돌미역과 톳이 인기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이 돌바위에 붙은 이것이 바로 자연산 톳입니다. 톳. 지금 텃밭이나 야생의 봄나물에 돈나물은 있지만은 바다에 자생하고 있는 이 톳이 바로 나물로 변하는 톳나물이 되겠습니다. 십 년, 이십 년 전에는 일본으로 수출하고 돈을 많이 벌었던 효자 노릇을 했던 그런 톳입니다. 자, 여러분들 가정에서도 마트에 가시면 파래, 미역, 톳 이런 것을 구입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어, 이 갈조류 해초, 이 톳은 미네랄의 보고고 바다의 불로초라고 합니다. 불로초. 식이섬유가 아주 최고조에 달하고 변비 예방과 암, 항암 효과 작용을 많이 합니다. 그 중에서도 칼슘과 칼륨, 철분이 많이 함유하고 있는데요. 철분은 우유의 한 오백오십 배 작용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 몸에 좋다고 볼 수가 있죠. 자, 여러분들, 나는 뼈가 약하다, 소화도 안 된다, 변비가 심하다, 이런 분들은 이 톳을 구입을 하셔가지고 톳밥을 해 잡숴보십시오. 톳밥. 톳을 깨끗이 세척해서 밥솥에 무와 함께 밥을 안쳐서 취사로 하셔가지고 취사가 완료가 되면 바로 비빔밥으로 계란 후라이 하나 넣어서 간장 넣고 한번 비빔밥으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입맛을 돋구어주고 맛있는 비빔밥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오이는 비싸기 때문에요, 최저 비용으로 무와 양파, 붉은 고추와 함께 톳을 뜨거운 물에 살짝 삶아내면 녹색으로 변합니다. 이 갈색에서 녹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정말 색깔도 이쁘고, 이것을 깨끗이 세척해서 물을 꼭 짜서 도마에 송송 썰어서 양파와 무채를 썰어서 다진 마늘과 함께 붉은 고추를 길게 어슬기를 해가지고 한번 톳 무침을 해가지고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제일 간단한 것은요, 데쳐낸 녹색 톳에다가 두부를 으개서 그대로 비벼서 한번 톳나물을 만들어서 가지고 계란 후라이 넣고 한번 비벼 잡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맛있고요. 두부와 함께 나물을 만들어 놓은 것은 시간이 경과하면 신맛이 나기 때문에 조금만 만드셔 가지고 빠른 시간 내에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은 맛나게 드시는 레시피까지 제가 현장에서 바닷가 갯바위 현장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저녁 톳 반찬으로 맛나게 식단을 한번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볼락잡이에서 해초를 제가 채취하기 위해서 바닷가에 나왔습니다. 파도 소리도 살랑살랑 하고요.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봄바람과 함께 행운이 깃드시길 바랍니다. 이상 바닷가 갯바위 현장에서 바다사랑 해사랑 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